중꺾마란 말을 들어보셨지요? 중꺾마. 이천이십이 년도에 제일 유행했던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하는 뜻이죠. 중꺾마. 예. 어, 프로게임단 선수였던 프로게이머 김혁규 선수가 어느 경기에서 지고 나서 인터뷰할 때 쓴 말이라고 그럽니다. 그가 이렇게 말했다고 그럽니다. 패배도 괜찮습니다. 오늘 지기는 했지만 저희끼리만 무너지지 않으면 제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그럽니다. 그게 중꺾마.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라고 했다고 그럽니다. 마음이 중요하고 결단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없이는 행동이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는데 이백만이 출애굽합니다. 열 가지 재앙을 마지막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 애굽 백성들에게 내리고 바로 왕은 어쩔 수 없이 이백만을 출애굽을 허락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백만 중에 그들이 키웠던 짐승도 함께 다 나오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애굽 백성도 있었고 잡족도 있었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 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중다한 잡족과 양과 소와 심이 많은 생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그러니까 처음에 나올 때는 이스라엘 백성은 나온 게 아니에요. 애굽 백성과 잡족, 소위 수많은 족속도 함께 나왔다 하는 겁니다. 자, 그들은 애굽 백성이에요. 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핍박받지도 않았어요. 근데 열 가지 재앙을 보는 걸 보고, 야, 여기 있으면 큰일 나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신이 대단하구나. 그리고 쫓아나온 사람들입니다. 애굽 백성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신을 믿겠다고 결단하고 다짐한 사람들이 함께 나온 겁니다. 그들은 다 구원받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에요. 결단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주 중요한 기독교적인 핵심 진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오늘 본문의 앞, 앞 보시면 예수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세요. 너는 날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을 너무너무 기쁘게 받으세요. 너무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을 보십시다. 자, 이십일 절입니다. 이때로부터 신앙 고백을 받은 뒤에 처음으로 십자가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되겠고 십자가 지고 난 뒤에 사흘 만에 부활하게 될 거다. 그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십자가라는 말이 처음 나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이 절에 붙들고. 여러분, 이 스승을 함부로 붙들 수가 없어요. 제자가 붙잡는다는 얘기는 아주 당, 아주 간절한 뜻이에요. 붙잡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절대로 이 일이 주께 미치지 못할 겁니다. 아주 항변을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하고 있죠. 붙들고 항변하였다. 여러분, 바로 앞에 베드로의 신앙고백을 들으시면 아, 네가 복이 또다인 주님이 갑자기 바뀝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삼 절에 사탄아 물러가라. 아, 이 지금 일 분도 안 됐어요. 이 분도 안 됐어요. 이쪽 신앙고백 들을 때는 아, 네가 참 복이 또다 해놓고 베드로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십자가를 부인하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탁 쳐내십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을 본문이에요. 여러분, 이십사 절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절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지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건 주님을 따르겠다는 결단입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게 출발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하니까 다 너무너무 두려워서 십자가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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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려고 그래요. 겁을 먹어요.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에게나 너, 내, 너 십자가를 지고 날 쫓으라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아무에게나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우린 자기 십자가 지란 말을 이렇게 이해합니다. 재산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지위도 버리고 다 버리고 생명도 버려야 주님을 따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어려워요. 너무너무 힘들어. 어떻게 다 버리지? 근데 여러분, 그 어떤 것을 위하여 내 재산도 내 지위도 내 명예도 버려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오히려 기쁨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질 않아요. 차이는 거기 있어요. 이거 내가 버려야 되는데, 이거 내가 포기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아, 이, 저걸 위해 이것쯤이야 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버리는 사람은 다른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분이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 새롭게 눈이 뜨인 사람은 전혀 문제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시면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가 나옵니다. 잘 아시는 비유입니다. 옛날 전쟁이 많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름대로 집에 대대 내려오는 재산, 금부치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전쟁이 나서 또 피난 가야 돼요. 이 금부치를, 이 재산을 어떻게 갖고 다닐 수도 없어요. 잊어버리고 뺏기니까. 그렇다가 어디 뭐 은행 같은 게 있어가지고 보조 보관할 수도 없어요. 전쟁 중이니까. 그런 것도 없을 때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뭐예요? 자기 밭에 항아리 같은 거 다 크게 묻어놓고 거기다 숨겨놓는 거예요. 밭처럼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전쟁 끝난 다음에 와서 그걸 찾아서 또 찾으면 되니까. 뭐 누가 알냐 그러고 밭에 숨겨놓은 거예요. 이게 밭에 감추인 보화예요. 숨겨놨어요. 어떤 사람이 그 전쟁 끝나고 나서 이 주인이 찾았는지 못 찾았는지 모르겠어요. 살았는지 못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 보화 항아리가 아직도 밭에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소작농이 밭을 빌려서 그 밭을 경작하려고 쟁기질 하다 보니까 툭 걸리는 거예요. 무언가 보니까 항아리야. 무언가 보니까 그 속에 보화가 들어있어요. 이게 밭에 감추인 보화예요. 자, 이제부터입니다. 내가 정직한 사람이라 이 보화가 여기 밭 주인 거지. 그리고 주인 찾아가서 여러분 당신 밭에 이 보화가 있습니다. 당신 건지 아니면 저 전 주인 건지 모르지만 어떻게 하시면 좋겠습니까? 그럼 주인 거이 됩니다. 밭 주인께 돼버려요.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어떻게 내가 찾은 건데. 그리고 없는 것처럼 쫙 덮어놓고 엄청나게 큰, 큰 비싼 보화거든요. 자기 집에 있는 거 다 팔아버려요. 다 팔고. 그리고 주인한테 가서 밭을 산다고 그럽니다. 자, 이 장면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 이 사람 여러분 너무 흥분돼가지고 야, 이 보화가 내 것이 되네. 이제는 내 것이 돼요. 아마 이 밭을 산다고 생각하고 자기 모든 재산을 팔고 그 재산을 가지고 주인한테 가지고 갔을 때 기쁨이 대단했을 겁니다. 야, 이 내 가진 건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 이건 내가 횡재했단 말이야. 너무너무 좋은 거다. 생각하는 사람만, 깨닫는 사람만 자기 모든 걸 버릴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주님을 따르는 것, 이거예요, 여러분. 일생일대 가장 귀한 가치를 발견한 사람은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아요. 이 최고야. 더 이상 미련 갖지 않아요. 이게 예수를 따르는 거예요. 이걸 모르니까 그냥 앞에 있는 게 뭔지 모르니까 그냥 아이고 내 거 포기해야 돼, 버려야 되는데 이게 어려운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백 년으로 끝나요. 이 땅에서 아무리 잘 살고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누려도 백 년이면 끝나요. 근데 예수님은 백 년을 얘기하잖아요. 영원한 삶을 말씀하세요. 그러면 내가 지금 아무리 많은 걸 가지고 아무리 누리고 있더라도 영혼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거를 발견하고 그걸 깨닫고 그걸 믿음으로 사는 것이 나를 따르는 자예요. 여러분 이십사 절 다시 보세요. 나를 따르려거든. 나를 따르려거든요. 아무나에게 나 너 십자가 지라고 아무나에게 너, 너 네 모든 걸 포기하라고 하지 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 나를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주님을 따르기로 작정하고 결심한 사람들인 줄을 믿습니다. 믿죠? 왜 그렇죠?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 땅의 가치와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가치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주님 나를 따르는 자예요. 두 번째로 나를 따르는 자에게 주님 요구하신 게 뭐예요? 그 다음에 요구하신 게 뭔지 아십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해요. 자기를 부인하고. 여러분, 자기 부인하는 게 뭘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위, 명예, 재산, 이게 도저히 나를 살리겠다고 생각하는 사람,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그거예요. 밭에 보화, 감추인 보화 비유로 말하자면 뭐 어떤 거예요? 내가 지금 발견한 저 보화를 살려면 내가 그걸 다 팔아야 돼. 그래도 모자랄 수 있어. 근데 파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야, 이거 저 보화만 있으면 몇 번 더 살 수 있는데. 그리고 사는 거예요. 자기 부인하고 뭔 줄 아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다 팔아 없애는 것. 이게 자기 부인이에요. 다 없애버립니다. 그래도 기뻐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 아마 사람들이 말했을 거야. 아유야, 야, 저 사람 미쳤나 봐. 저거 왜 가짜상 다 팔아? 어떻게 하면 좋아? 저걸 어떻게 모인 건데? 어떻게 얻은 건데? 할지 몰라요. 그럼 이 사람은 아니에요. 이것과 비교되지 않으면 엄청난 보화를 발견했거든요. 이거 팔아넘기는 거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 이게 자기 부인이에요, 여러분. 나를 부인하는 것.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최고인 줄 알았어. 이것 때문에 내가 살았어. 이게 부와 명예와 재산이었어. 아무것도 아니야. 이게 자기 부인이 되는 거예요. 아이가 손에 사탕을 몇 개를 쥐고 있어요. 아, 안 뺏기려고 막 엄마가 안 된다고 막 발버둥 치고 막 안 뺏기려고 그래요. 근데 엄마가 큰 사탕, 큰 주머니에다가 사탕 더 맛있는 사탕을 딱 가지고, 야, 이거, 이거 받을래? 내가 가만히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저 비교도 안 되거든. 엄마 좋아! 싹 놔버려. 그러니까 자기 부인이에요, 여러분. 이거 내가 붙잡고는 못해. 이거 못, 못 얻어. 아이고, 엄마 포, 포기하고 엄마 그거 주세요. 이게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이 절대 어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철학자 융겔은 말합니다. 밭을 가는 자가 발견한 보물과 그가 치러야 하는 대가는 비교가 안 됩니다. 자크 엘룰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들이, 사람들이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사랑을 발견하게 될 때 우리가 치러야 될 대가는 너무나도 보잘것없고 초라한 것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말해. 자기 부인은 아무나 부인하는 게 아니라 엄청난 가치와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스스럼 없이 포기할 수 있는 게 자기 부인이에요. 근데 그 부인을 못한다는 건 아직도 내가 가지고 이게, 이것이 더 귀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얘기를 들어보십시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이에요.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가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이게 자기 부인이에요. 사도 바울은 여러분 우리가 다 알다시피 명예도 있었고 권, 권력도 있었고 지식도 있었어요. 이걸 위해 이 사람 살아왔어요. 예수 믿는 성신실함은 바리새인이기 때문에 살아왔어요. 내가 지금까지 나를 지키는 게 그거예요. 나의 신분, 나의 지위, 나의 명예, 나의 지식. 이게 자기를 버텨온 거예요. 이게 자랑거리였어요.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예수를 얻고 나서 이 모든 걸 분비물처럼 버린다. 버리라고 예수님 너 버려 말씀한 게 아니에요. 너 버려야 돼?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 버리는 거예요. 이게 자기 부인이에요. 버리면 내 스스로 의지예요. 누가 버리라고 버린 거 아니에요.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버리면. 왜? 더 좋은 거 앞에 있기에. 근데 우리 성도들은 그걸 몰라요. 이 엄청난 걸 모르니까 날마다 내가 갖고 있는 보자기 이것 때문에 불발벙치고 이거 안 뺏기려고 노력하고 사는 거예요. 헬무트 틸리케는 말합니다. 그 사람이 그 보물을 발견한 후에 모든 것이 변하였습니다. 그는 전혀 새로운 안목으로 세계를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따를 때 새로운 마음뿐 아니라 새로운 눈을 얻게 됩니다. 만일 우리가 신앙생활을 우리의 삶 전부와 바꿀 수 없고 그저 삶에 붙어있는 부차적인 종교 부가물로 여긴다면 아직도 그는 복음을 깨닫지 못한 사람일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늘 비교해요.
늘. 여러분, 제가 지난주 사랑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말씀 연결하려고 드렸어요. 사랑이 뭐예요? 난 없어지는 거고요. 주님만 높이는 거고요. 주님은 존경하는 거고요. 높이는 게 사랑이에요. 왜? 그분이 너무 높거든요. 너무 귀하거든요. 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주님을 사랑한다는 말이 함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은 그분을 존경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그를 높이 여깁니다. 그러니까 저는 죄송합니다만 예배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은 사랑한다고 얘기하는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요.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왜? 나에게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 너무 하찮게 여겨지니까 예배를 못 드리는 거고 늦거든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는 것 시켜서 명령해서 요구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버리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스스로 버린다고 그랬어요. 자기 부인은 현재 자기 모습을 버리는 거예요. 미래의 자기 모습을 위하여. 오늘 볼 예수님 다시 말씀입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결단했냐? 생각을 분명히 믿음을 가졌냐? 그 다음에 내일 자기를 포기해라. 자기를 버려라. 말씀합니다. 어느 누군가 귀한 걸 얻었다면 그 얻은 가치는 내가 무엇을 버렸냐에 따라 다를 겁니다. 어떤 사람은 부인 얻기 위해 자기 왕권도 버린 사람이 있어요. 영국의 어떤 왕. 왕좌도 버렸어요. 그 부인 얻기 위하여. 그죠? 그게 뭐예요? 그만큼 가치가 있는 거예요. 나를 버리는 것. 자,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 성도님, 십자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만 질 수 있는 대속의 십자가, 인류 구원의 십자가가 있어요. 우린 절대로 질 수가 없어요. 우린 나, 나 자신의 신앙, 나 자신을 위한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아, 내가 뭐 큰일 하면 내가 십자가를 지고, 아이고, 천만이에요, 여러분. 내 십자가예요. 구원의 십자가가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하여, 내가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하여 버려야 되는, 포기해야 되는, 감당해야 되는 것이 자기 십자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특별히 우리 여자 성도 여러분, 결혼을 했어요. 자녀를 낳았어요. 자녀를 낳을 때는 무슨 생각을 하죠? 내가 지혜를 위하여 내가 포기할 게 있겠구나. 자기 십자가예요. 야, 너 몇 명 낳고 너 키워야 돼. 너 한 적이 없어요. 스스로 결정하는 거예요. 내 자기 십자가예요. 그죠? 성도 여러분, 저한테는 자기 십자가가 뭐예요? 목회하는 거, 설교하는 거예요.
보통 일주일 내에 새벽 기도까지 포함하면 열 번 이상 설교를 합니다. 육 일 새벽 기도하지요. 주일 세 번 설교하지요. 기본이 열 번이에요. 이번 주는 제가 설교를 스물두 번 해야 됩니다. 설교 기계 같아. 맞죠? 자, 여러분, 근데 여러분 중에 아이고 우리 목사님 설교 많이 하니까 아이고 우리, 우리 집에 와서 그냥 적당히 해도 괜찮아 하는 분이 계세요? 없을 거예요, 여러분. 한 명도 없을 거예요. 마지막 설교처럼 해주길 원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고 제가 아이고 권사님 집 권사님 내가 기도 안 하고 갈게. 그냥 적당히 하지 뭐. 할 수 없잖아요. 뭐 제, 제 십자가거든요. 그거. 아이고 근데 아이고, 아이고 왜 하나님 이거 왜 해서 해야 됩니까? 불평할 수 없어요. 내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거든요. 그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십자가는 포기해도 아, 부인해도 어차피 져야 될 십자가 여러분 십자가예요. 그렇다면 둘 중에 하나 남았어요. 주님을 따르고 작정한 이상, 내가 나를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기 작정한 이상 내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데 기쁨으로 질 거냐 불평하고 질 거냐 둘 중에 하나가 남아있어요. 딱 두 가지예요. 어떻게 십자가를 지고 가실래요? 아이고 아이 키우는 게 힘들어서 아이고 내가 왜 쟤를 왜 낳지? 내가 왜 이렇게 사느냐? 그렇게 살아봐야 안 바뀌어요, 여러분. 절대로 안 바뀌어요. 자기 십자가를 이거 누가 아무도 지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지고 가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은 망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어렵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세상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으리 그 영광을 바라보고 지금 십자가 기쁨으로 지고 주님을 쫓으라는 말씀이에요. 십칠 세기 영향력 있던 목회자였던 사무엘 러더포드라는 분이 계세요. 목사님이신데 그분은 이렇게 멋진 말을 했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내가 져본 짐 중에서 가장 달콤한 짐이다. 그것은 마치 새에 달린 날개와 같고 배에 달려있는 돛과 같아서 나를 내 목적지까지 이르게 한 가장 중요한 수단이 될 거다. 여러분, 무거운 새의 날개가 달려야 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거추장스럽게 여기는 닻이 있어야 바람을 따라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내 십자가예요. 때로 자기 십자가는 순종과 포기로 나타납니다. 때론 그 십자가는 은혜로 나타나고요. 때론 그 십자가는 눈물을 흘리며 가야 되는 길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십자가를 기쁨으로 지고 가는 것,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찰스 스투드라는 분이 계십니다. 백여 년 전에 영국에 살았던 분입니다. 아, 갑, 소위 말하면 재벌집 아들이에요. 미국, 영국 캠브리지 대학을 나온 수재였고요. 당시 영국의 국기였던 크리켓의 대스타였습니다. 가는 곳마다 그냥 사인 받으려고 줄이 쫙쫙 섰던, 다 여자들이 저분하고 결혼하기를 원했던 그런 대스타. 뭐 부족한 게 없었어요. 재벌집 아들이다. 잘생기기도 했죠. 실력도 있죠. 또 능력도 있지요. 근데 어느 날 그 집에 변화가 생깁니다. 아버지가 무디의 설교를 듣고 인생이 바뀝니다. 온 가족이 다 기독교로 전향을 합니다. 예수 믿게 됐어요. 어려서부터 아이가, 이 아이가 형제였는데 교회를 나가기 시작해서 인생이 바뀝니다. 대학을 나온 스물세 살에, 영국은 우리 남자처럼 우리처럼 군대 가는 게 없어요. 그건 자원하는 겁니다. 스물세 살에 대학을 졸업하고 결단을 합니다. 내가 세상을 구원하는, 어차피 한 번 인생 살 건데 세상을 구원하는 선교사가 되겠다 다짐하고 선교사가 돼 중국에 넘어갑니다. 중국에 넘어가 선교사로 십팔 년을 선교사로 삽니다. 거기에 선교사 나왔던 네덜란드 여자를 만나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살아요. 아버지 재벌이 아, 아버지가 돌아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아버지가 남겨놓은 삼만 프랑스, 그때 재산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엄청난 금액을 무디 성경학교와 그다음 허드슨 테일러 선교단체와 고원에 다 기부를 하고 맨손으로 또 중국에 들어가 선지를 합니다. 또 육, 육 년은 인도에 가 선교사를 합니다. 그러다 선교하다 부부들이 다 중한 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요양차 영국에 들어와서 쉬고 있는데 어느 날 영국의 길을 걷다 보니까 포스터 하나가 붙어 있는데 이런 포스터가 붙어 있었습니다. 식인종이 선교사를 기다립니다. 이 말을 듣고도 감동을 해요. 부인한테 말합니다. 여보, 내가 아직 온전치 못하지만 저 포스터를 보고 내가 여기 있을 수가 없다고, 나 선교사 아니냐고 다시 아프리카로 가겠다. 부인도 막고 다 막아요. 안 된다고. 그러다 큰일 난다고. 그래도 막을 수가 없었어요. 나이가 오십이 넘었습니다. 몸도 쇠퇴하지만 아프리카로 갑니다. 하나님이 나를 저 포스터를 보게 하시고 감동시킨 하나님이 부르신 거다 생각을 합니다.
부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보, 천식으로 인해서 지난 십오 년 동안 겪은 고통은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 있겠어? 밤낮을 가리지 않고는 고통은 죽음의 고통이나 다를 바가 없었어. 더군다나 내 육체는 허약할 대로 허약해져서 내가 나도 지금 쉬고 싶다는 생각이 왜 없겠어? 그러나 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를 위해 한 번도 쉴 수가 없어. 그리고 아내를 남겨둔 뒤 아프리카로 떠나 수단으로 갑니다. 목숨을 거는 도박을 합니다. 근데 참 놀라운 건 말라리아가 창궐하는 정글을 헤치고 지나가는데 스물아홉 마리 당나귀 중에 스물다섯 마리가 죽고 네 마리만 살아있는 엄청난 어려움 중에 말라리아 한 번도 안 걸리고 선교 사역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칠십 세가 되어 그동안에 이십삼 년을 아프리카 선교에 헌신하며 수많은 영혼을 구원했고, 그는 지금도 유명한 더블유이씨 선교회를 만듭니다. 더블유이씨 선교회는 지금도 이천 명 이상의 선교사가 소속된 선교사가 됩니다. 여러분, 그가 왜 자기 있는 재산도 자기가 가진 명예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버리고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했을까요? 깨달은 거예요. 아무리 누리고 아무리 좋고 살아도 백 년은 끝난 인생이고, 나는 영원한 인생을, 영원한 가치를 찾겠다 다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손에 쥐고 있는 게 뭡니까? 재산, 건강, 명예, 지식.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게 뭡니까? 그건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이걸 다 주님 앞에 주님을 따라하기로 작정을 하고 결단을 할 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날 따라오고 싶냐? 그렇다면 너를 부인하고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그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역설적인 말씀을 하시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역설입니다. 이 땅의 목숨을 위해서 사는 것, 그건 끝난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땅의 인생을 버리고 영원한 인생을 사는 것, 영원히 사는 거라는 말씀이에요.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음 주가 고난주간입니다. 이 한 주간 동안 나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내가 지금 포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나에게 과연 주님 어떤 의미가 있는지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며 주님을 따르는 한 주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